너무 멋있어요. 하늘, 하늘, 하늘. 설국이다. 아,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는 여자 윤입니다. 여러분, 눈꽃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와 있는 곳은 뒤로 보이시나요? 오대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계방산을 왔습니다. 지금 바람 때문에 눈물이 막 <laughs> 장난이 아닌데, 계방산은 강원도 홍천에 있는 산이고요. 여기 지금 제가 운두령에서 출발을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출발을 하는 들머리로 삼는 곳인데요. 운두령까지 이미 고도가 1000m가 넘습니다. 한 1050m 정도 되는 곳인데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1579m, 정상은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미 천고지에 올라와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코스고요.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운두령은 강원도 홍천과 강원도 평창의 경계의 부분에 있는 고개입니다. 차로 우리 국내에서 차로 올라올 수 있는 높은, 제가 예전에 갔던 정령치나 성삼재 이런 곳들이랑 같이 오를 수 있는 높은 5개의 고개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또 계방산은 우리 국내에 있는 높은 산들, 아주 높은 5개의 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모로 눈꽃도 보고 의미 있는 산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눈꽃을 보러, 상고대를 보러 출발하시죠. 예! 제가 지금 운두령에서 저는 출발을 할 거고, 지금 여기 운두령입니다. 여기서 쭉 거쳐서 전망대까지 가서 계방산 정상을 찍고요. 주목군락지만 갔다가 다시 원점으로 회귀할게요. 원래 이승복 생가 이쪽이나 여기로 내려오려고 했는데 조금 길이 좀 지겨울 듯 하여서 다시 원점 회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방산 올라가는 운두령 들머리는 이렇게 계단으로 시작을 합니다. 와, 오늘 하늘이 파래서 상고대와 파란 하늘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아주 손꼽히는 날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한번 정상은 어떤지 봐야겠어요. 계단을 다 올라와서 잠깐 뒤돌아보니 이렇게 주차장하고 휴게소 매점 작은 거 다 보여요.
와, 지금 초입 부분 계단 올라와서 조금 왔는데 지금 이미 여기는 와, 눈꽃 천지입니다. 눈꽃 천지. 대박. 우와, 장난 아닙니다. 야, 이 시작부터 이러면 정말 너무 멋진데? 위에 과연 상고대가 이쁘게 펴있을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예, 신난다. 자, 운두령에서 출발하는 계방산 정상 가는 코스는 되게 완만해요. 등산로가. 지금 초반이긴 하지만 계속 이 정도로 완만하게 야트막하게 조금씩 고도를 올리고 아직까지는 깔딱 구간이나 이런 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아, 너무 좋. 자, 운두령에서 1.5km 정도 넘게 걷고 있는데, 야, 진짜 너무 걷기 좋은 산책길이에요. 산책길. 오르막도 없고 너무 걷기 좋고 한데 지금 딱 1.5km 지나는 그 지점부터 해서는 지금 살짝씩 오르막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부터 조금 고도를 올릴 것 같고요. 와, 근데 진짜 너무 춥네요. <laughs> 춥긴 진짜 춥다. 보통 제가 이거 패딩을 정상에서 입어요. 바람 많이 불고 너무 추우니까. 산행을 하면서 땀이 나잖아요. 그래서 벗는데 가다가 지금 못 벗겠어요. 너무 추워. 너무 춥고 볼도 다 얼고 카메라도 벌써 배터리가 하나가 나갔어요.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야, 진짜 한 판 한 판 가봅니다. 여러분 단단히 챙겨서 산행 나오셔야 돼요. 너무 추워. 자, 여기서 이제 슬슬 오르막이 경사길이 시작이 됩니다. 조금 전에 이정표 지나쳤는데 여기까지 1.7km 올라온 구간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막이 시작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후, 와, 대박이에요. 파란 하늘의 상고대 환상입니다. 와, 구름 지나가는 거 보이죠? 와우, 와우, 와우. 와, 갑시다. 너무 멋있어. 최고, 최고. 오늘 최고. 와, 너무 좋은데? 여러분, 루돌프 사슴뿔, <laughs> 사슴뿔. 아, 멋있어. 저기 뒤에 능선 쭉 보이죠? 와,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환상이다. 환상이야. 우와, 환상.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죠? 아, 최고야.
자, 고프로 카메라는 사망했습니다. 벌써 배터리 2개나 날라갔어요. 지금 산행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배터리가 이제 <laughs> 지금 2개밖에 안 남아서 아슬아슬합니다. 정상에 가서 찍으려고 아끼고 있고 핸드폰으로. 아, 너무 멋있어요. 하늘, 하늘, 하늘. 와, 자 이제 계방산 1.9 거의 2km밖에 안 남았고요. 와, 최고네. 이야, 하늘까지 파란 상고대 피어있는 날이 참 만나기 어려운데 오늘 제대로 잡았습니다, 날짜. 와. 자, 여기 이제 쉼터예요. 쉼터인데 여기 색깔이 달라졌어요. 어려움이에요, 난이도가. 여기서 어려운 구간 지나서 전망대, 그리고 조금 완만하게 계방산까지 오르는데, 자, 여기서 잠깐 숨을 고르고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진짜 살짝 깔딱고개 느낌이 나죠. 와, 좀 가파르게 이제 치고 올라갑니다. 와, 아이젠 없으면 진짜 큰일 나니까 이제 꼭 챙기셔야 돼요, 꼭. 깔딱고개 왔습니다. 어려움 맞아요. 아, 이거 엄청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는데, 와, 또 남았다 이거. 한번 쉬고 또, 아, 깔딱고개 올라갑니다. 근데 하늘까지 파라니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힘든 줄은 모르겠네요. 자, 갑시다. 와, 근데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환상입니다, 환상. 제 눈에 지금 얼음 얼었어요. 너무 예쁘다. 사진들을 엄청 찍고 계세요. 너무 예쁘니까 지금 속도가 안 납니다. 아, 즐겨야 돼요, 즐겨야 돼요. 아, 너무 멋있어. 최고. 와, 찍어도 찍어도 진짜 계속 찍게 돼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와, 진짜 설국입니다. 정말. 와, 어제 눈이 엄청 폭설이 내렸고 어제 만약에 왔다면은 조금 하늘이 흐렸을 것 같은데 와, 오늘 진짜 날 잘 잡았어요. 예술이다. 제가 작년 소백산 첫 눈꽃 산행을 갔을 때도 와, 하늘이 정말 이렇게 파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파란 하늘과 상고대와 쌓인 눈을 한 번에 보는 게 쉽지 않다는 거를 몰랐어요. 그저 그냥 날씨가 좋다, 운이 좋았다 생각했는데 와, 진짜 올해 마지막 눈꽃 산행을 이렇게 멋있게 하네요. 계방산에서. 와, 진짜 멋있다. 환상이다, 환상. 있죠? 멋있어요. 와, 진짜 환상입니다. 자, 이제 계방산 전망대 도착했어요. 앞에 정상 가기 전에 정상을 1km 정도 남겨둔 지점에 전망대입니다. 와, 진짜 예술입니다. 다른 말이 안 나와요, 진짜로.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와, 예술. 와, 진짜. 와우. 자, 전망대 다 왔고 이제 한 1km 정도만, 1km도 안 될 것 같아요. 정상까지 좀만 더 가면 계방산 정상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하늘색이랑 눈이랑 절경을 이룹니다. 진짜 절경, 절경. 와, 와우. 미쳤어요. 미쳤어요. 미쳤다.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자, 운두령에서 3.1 왔고 계방산 1km 남았습니다. 자, 와, 진짜 왜 계방산을 겨울에 눈꽃 산행의 성지로 꼽는지 알았어요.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정상으로 갈수록 눈이 확실히 많이 쌓여있고 길이 안 보일 정도로 지금 와, 눈이 쌓였어요. 여러분, 딱 2시간 만에 정상 도착했습니다. 와, 역시 정상 오니까 바람이 엄청 부네요. 자, 여기가 정상입니다. 와우, 계방산 정상. 계방산 정상 도착. 카메라 못 맞췄다. 근데 너무 추워. 딱 2시간 걸렸어요. 2시간. 와, 대단하다. 자, 계방산에서 바라본 경관입니다. 아까랑 비슷하죠? 설악산은 와, 바람이 너무 불어요. 자, 설악산 방면. 여기는 오대산 비로봉. 오늘 맑아서 능선이 너무 잘 보여요. 산그림이 예술이다. 오. 저쪽이 정상이었고요. 지금 주목군락지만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를 할 건데 주목군락지 가는 방향에 눈이 엄청납니다. 바람과 눈이. 와, 지금 눈 보세요. 우와, 장난 아니다. 자, 우, 우와, 예! 여기까지 주목군락지 가는 방향인데 바람이 진짜 엄청 부네요. 엄청. 근데 길 너무 예쁘다. 와, 예술.
와, 눈 보이십니까? 와, 진짜 엄청 많이 쌓였어요. 우와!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정한 겨울입니다. 진정한 겨울. 와, 우와, 눈이, 발이 푹푹 빠져. 구독자 5,000명 돌파했습니다. <laughs> 어쩌다 보니 5,000명 돌파 계방산 등반이 됐네요. 짝짝짝. 자, 주목군락지 도착을 했습니다. 야, 여기가 주목군락지인데 여기까지 한 400m 정도 되는데, 와, 눈이 진짜 30cm가 넘게 쌓였어요. 지금 여기도 보일걸요? 발이 막 푹푹 들어가요. 이 정도로 쌓여가지고 오는데 식겁했어요. 식겁했어요. 다시 올라가기는 해야 되지만 멋진 주목을 좀 구경을 하고 가겠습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와. 여기는 눈이 녹지 않을 정도로 기온이 엄청 낮아요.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 춥고 지금 얼굴이 불타는 고구마가 됐습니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자, 우와. 오이, 오이. 자, 와, 얼굴이 <laughs> 불타는 고구마예요. 자, 뒤에 멋있는 주목이 보이고요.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상으로 가서 올라왔던 운두령으로 내려갈게요. 눈이 진짜 많이 쌓여서 이제 가면서 멋있는 눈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원점 회귀. 다시 정상으로, 계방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와, 이쪽이 바람이 엄청 부네요. 아, 너무 춥네요. 눈. 자, 저기 위가 이제 다시 정상입니다.
갑시다, 얼른. 자, 역시 원점 회귀해도 나쁘지 않은 게 올라갈 때 뒤로 보이는 경치를 못 보니까 이렇게 내려갈 때 다시 찍으면서 보면서 갈 수가 있어서 원점 회귀도 나쁘지 않습니다. 우와, 아까 이런 멋진 경치가 제 등 뒤로 펼쳐졌었구만요. 멋지다. 저기 이제 아까 전망대에서도 보여요. 여기 전망대도 보입니다. 아, 좋다. 역시 이제 바람이 좀 잦아들었어요, 이쪽에. 자, 아까 올라왔던 깔딱고개 부분이에요. 지금 내려갈 때 다시 보니까 와, 진짜 가파르긴 합니다. 이게 거의 1km가 되니까 요 구간에서만 체력 소모가 좀 되고 나머지 구간은 아주 평탄하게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진짜 가파르네. 아까 힘들만 했네. 땀날만 했어. 아까 제가 올라갈 때 정말 예뻤던 구간들이 있었는데 어차피 원점 회귀할 거니까 내려오면서 좀 차분한 마음으로 <laughs> 좀 마음 편하게 찍자. 사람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 찍고 갔다가 후다닥 내려오면서 찍어야지 했는데 웬걸? 그 한 시간 사이에 지금 상고대랑 밑에 눈이 제법 녹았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상고대가 하나도 없고요. 아까 올라갈 때는 있었거든요. 없고 날씨가 안 추운 건 아닌데 해가 너무 강하게 잘 들어와요, 이쪽에. 그래서 찍을 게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역시 오늘의 교훈. 눈에 보였을 때, 눈에 보일 때 딱 그때가 그때다. <laughs> 그때가 딱인 시점입니다. 놓치면은 다음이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올라갈 때 진짜 많이 봤어요. 진짜 멋있는 눈꽃이랑 상고대 많이 봐갖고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아요.
자, 아까는 올라갈 때는 완전 눈으로 덮인 길이 벌써 이렇게 녹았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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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여러분, 저는 출발했던 운두령까지 이제 한 100m 정도만 남겨뒀고요. 오늘도 무사히 산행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특히 너무너무 멋진 상고대와 눈꽃을 봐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쁘고 얼굴은 지금 엉망진창이지만 <laughs> 너무너무 기쁩니다. 즐거워요. 자, 오늘 다녀온 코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운두령에서 출발해서 계방산 정상까지 갔다가 주목군락지까지 찍고 다시 돌아오는 원점 회귀하는 코스를 다녀왔고요. 총 거리는 11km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4시간 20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사진도 찍고 많이 조금 쉬었다 가고 식사도 하고 간다고 하면 조금 더 넉넉하게 시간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한 4시간 반에서 5시간 정도 잡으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난이도는 중 정도는 보셔야 돼요. 우선 깔딱고개가 1km 정도 구간까지 쉼터까지 갈 때까지 쭉 있어요. 그 전망대 가기 전까지. 그 다음부터는 완전 초반과 그 뒷부분은 조금 괜찮은데 그 1km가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주목군락지를 가신다면 매우 가파르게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야 하니까 그 구간도 조금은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머지는 너무너무 좋고 상고대, 눈꽃 이런 거 맞춰 오실 수 있으면 진짜 계방산이 왜 겨울의 명산인지 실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안전이 항상 최우선입니다. 특히 겨울 설산은 방한, 그리고 아이젠 이런 거 꼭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항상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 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 춥다! 불타는 고구마! 다음에 만나요.